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이제 2023 top 10 판례 제1판례 3요건 했잖아요. 이제 5요건 한번 해볼게요. 5요건은 의식적 제외잖아요. 의식적 제외인데 여기서 보시면 이 출원하고 보종 출원하고 등록된 게 있는데 출원할 때는 하기 화학식 1의 구조를 갖는 하기 화학식 1의 구조를 갖는 딱딱딱 돼 있고 prodrug ester라는 말이 있었어요. 근데 등록받을 때는 이 용어를 지워버린 거예요. 이 지우고 등록받았어요. 이제 prodrug ester라는 게 뭔 말이냐면 하기 화학식 1이 있잖아요. 얘를 에스테르화해요. 그러면 얘가 만들어지거든요. 얘가 prodrug예요. 이거 왜 prodrug라고 하냐면 약을 복용을 할 때 얘를 먹는 게 아니고요. 얘를 먹어요. 얘를 먹잖아요. 그러면 이게 왜 얘를 안 먹냐면 얘는 예를 들어서 위에서 없어져 버려요. 위에서 없어져 버리니까 얘를 좀 단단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테르화를 해요. 에스테르화를 해서 얘를 먹어요. 얘를 복용을 하면, 아시겠죠? 얘를 복용을 하면 얘가 위에서 분해가 안 되고 잘 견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소장에 들어가요. 소장에 들어가면 우리 몸에는 에스테르 분해 효소가 많이 있거든요. 에스테르 분해 효소를 통해서 다시 얘로 변해요. 얘가 다시 얘로 변해요. 그럼 얘가 실질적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화합물에 prodrug ester라는 게 뭔 말이냐면 얘를 에스테르화한 prodrug가 prodrug ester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청구항을 작성을 했는데 이게 심사 단계, 그 당시 심사 단계에서 prodrug ester라는 용어를 허용을 하지 않았대요. 그래가지고 42조 4항 이후에 거절유를 받았어요. 42조 4항 이후에 거절을 받으니까 얘를 지웠거든요. prodrug ester라는 말을 지웠어요. 지우고 등록을 받았어요. 근데 확인대상 발명이 똑같은 거를 이게 얘의 화학식 1에 prodrug ester 있잖아요. 걔를 확인대상 발명으로 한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운 거 있잖아요. 지웠잖아요. 지운 거를 확인대상 발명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의식적 제외가 됐냐 안 됐냐가 이제 메인 포인트인 건데 우리가 이제 유연한 금반언에 의하거든요. 의식적 제외인지 아닌지는 유연한 금반언에 의하잖아요. 유연한 금반언이나 엄격한 금반언의 의미가 뭐냐면 large A가 있어요. large A에 small a1이 있고 small a2가 있고 small a3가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 large A에서 small a2를 지웠어요. small a2를 지우고 small a1으로 권리 범위를 좁혔어요. 아시겠죠? large A에서 small a2를 지우고 small a1으로 권리 범위를 좁혔어요. 그랬을 때 이 A3에 대해서 있잖아요. 엄격한 금반언에 의하면 이 의식적 제외가 된 거고, 아시겠죠? 유연한 금반언에 의하면 이 A3는 A2를 지웠지 A3를 지운 게 아니잖아요. A2를 지우면서 권리 범위를 small a1으로 좁혔는데 A3는 의식적 제외가 됐다고 단정을 못한다는 게 유연한 금반언 의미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prodrug ester라는 게 있었는데 이거를 대놓고 지웠잖아요. 이렇게. 아시겠죠? 이걸 지우고 이 지운 게 지금 요거잖아요. 지운 걸 확인대상 발명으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prodrug ester가 이 사실관계에서 A2인 거지 A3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유연한 금반언에 의하던 원래 엄격한 금반언에 의하던 의식적 제외가 됐다고 보는 게 제 생각에는 맞는 거거든요. 이게 저같이 생각하는 게 이제 김가식 교수님 견해고. 근데 이게 그 이제 특허법원, 아니 이게 그 법원 단계에서는 어떻게 판단을 했냐면 우리가 이제 prodrug ester라는 용어가 그 심사 단계에서 허용이 안 돼가지고 42조 4항 이후 명확성 흠결 이유로 허용이 안 돼서 출원인이 지웠으니까 이 prodrug ester라는 거를 그 권리 범위에서 제외하려는 의사가 출원인에게 없다고 보고 의식적 제외가 안 됐다고 봤어요. 아시겠죠? 이게 42조 4항 2호를 이유로 여기서 보시면 42조 4항 2호를 이유로 이제 거절을 통지를 받고 얘를 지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기재불비인 경우에도, 아시겠죠? 기재불비인 경우에도 의식적 제외가 인정이 되잖아요. 기재불비를 이유로 한 보정인 경우에도 의식적 제외가 인정이 되는데 이 판례 사실관계에서는 그거는 이제 판시를 안 했고 그냥 요거는 42조 4항 2호를 이유로 거절을 통지를 받았다. 거절 통지를 받고 지웠으니까, 아시겠죠? 거절을 통지를 받고 지운 건 그 42조 4항 이후 거절을 통지를 받고 지운 거니까 출원인의 의사는 요거를 의식 제외하려고 본 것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판단을 했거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법원을 그렇게 판단하는데 뭐 이렇게 뭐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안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좀 이상하긴 해요. 왜냐하면 이게 prodrug ester를 대놓고 지웠고 이 대놓고 지운 거를 확인대상 발명을 했잖아요. 아시겠죠? 이 대놓고 지우면서 이 권리 범위를 좁혔을 때 이 해당하는 해당 좁히 아니 권리 범위를 지우고 권리 범위를 좁혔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A3 prodrug ester가 A3인 게 아니고 prodrug ester가 A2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거 의식적 제외 됐다고 보는 게 이제 맞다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 법원 단계에서는 그렇게 이제 그건 제 생각인 거고 법원 단계에서는 요거 그냥 심사관이 42조 4항 이후 거절을 한 걸 가지고 이제 그 삭제 보정하면서 등록받았으니까 의식 제외가 안 됐다고 봤어요. 아시겠죠? 여기에서 돼가지고 교수님들도 왈가왈부가 있으니까 이 결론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됐죠?